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3년 10월 19일, 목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1.9% 빠져서 2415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3.07% 빠져서 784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또 폭락을 했습니다. 거의 2% 가까이 이렇게 빠졌고요. 외국인은 1,500억 팔아서 그렇게 많이 판 건 아닌데 지수의 하락폭은 상당히 컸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참 결국에 반등을 하지를 못하고 이렇게 계속 2400 정도에 갇혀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상당히 좀 아쉬운데요. 미국 증시가 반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상당히 반등을 못했거든요. 2500선도 못 넘어갔는데 어제 이제 미국 증시가 좀 빠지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빠질 때는 참 더 크게 이렇게 하락을 하는 그런 코스피, 우리나라 증시의 모습입니다. 참 약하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계속해서 코스피 지수가 더 많이 낮아지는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좀 빠졌던 이유가 아무래도 테슬라 그리고 엔비디아 이런 종목들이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어요. 어제 이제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좀 실망스러웠죠. 그래서 아무래도 테슬라 실적에 대한 좀 걱정이 있었는데 역시 우려가 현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마진율도 좀 떨어졌고요. 매출도 그리고 생각보다 더 안 나오기는 했어요. 그러면서 테슬라가 최근 들어가지고 계속해서 자동차 가격을 많이 인하를 했었는데 역시나 수익성에 많이 악화가 된 것 같고요. 지금 경기 상황이 그렇게 테슬라를 봤을 때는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의 기업들이 특히 애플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중국 쪽에서 자꾸만 이렇게 좀 타격을 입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조금 실적에 대한 그런 우려가 계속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agnificent Seven 중에서 지금 벌써 테슬라, 엔비디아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좀 꺾이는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나머지 기업들 아직 실적이 좀 남기는 했는데 또 어떨지 좀 잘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어제 좀 장이 약간은 이제 안도가 됐었던 게 넷플릭스는 또 실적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장이 끝나고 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12% 이상이 이렇게 올랐거든요. 그래서 좀 사실 우리나라 증시가 좀 방어가 되나 약간 기대를 했는데 여지없이 이렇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보면 장후에 테슬라가 여기서 지금 추가로 4%가 더 빠지고 있고요. 네, 그러면서 좀 더 이렇게 하방 압력이 더 강한 그런 모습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나라 이제 주요 증시도 종목들도 보시면 역시 2차전지 계속해서 좀 하락폭이 큰 그런 모습이고요. 네, 보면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그룹, 에코프로 4%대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반도체도 빠졌습니다. 삼성전자가 1.4%, 하이닉스는 3.3% 이렇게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다 빠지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그래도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 1.4%, 네, 하락폭이 그렇게 아주 크다고는 볼 수 없었던 것 같고요. 아쉽게 7만원 밑으로 다시 내려오기는 했지만은 그래도 외국인이 3일 연속 지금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7일, 18일, 그래서 오늘까지 지금 200만 주 이렇게 매수를 해가지고 조금 이제 상황이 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올라갈 것 같은데, 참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장이 너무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네, 삼성전자도 이렇게 1.5% 가까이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이제 장이 테슬라 실적도 사실은 문제였지만은 지금 시장 전체를 누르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채권금리입니다. 채권금리가 다시 지금 너무 높아요. 지금 10년물 같은 경우 다시 연중 최고치를 넘어섰습니다. 지금 4.97까지 갔는데요. 네, 5% 지금 바로 턱 밑까지 왔습니다. 30년물 같은 경우는 5%가 넘어갔고요. 2년물은 5.25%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10년물도 네, 5% 찍으려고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채권금리가 높은 게 증시를 굉장히 누르고 있는데, 참 바이든 정부의 지금 채권 발행 너무 많다고 지금 계속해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미국 정부가 이렇게 돈을 많이 써버리면 지금 연준의 긴축과 미국 정부의 이런 재정 확대, 이게 서로 상충된단 말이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채권 자경단이라고 하죠. 미국 정부가 이렇게 지금 채권을 남발하고 있기 때문에 채권 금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행정부 쪽에서 좀 자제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비슷한 일이 사실은 저번에 영국에서도 있었죠. 영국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리즈 총리였나요? 네, 이렇게 결국에 사퇴하고 그렇게 됐었는데, 미국도 지금 보면 이런 고인플레, 네, 이런 지금 연준이 긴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채권 소화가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이렇게 채권 발행이 너무 많다는 거, 네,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 상당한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채권금리가 좀 안정이 돼야지 주식시장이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네. 아니면 이제 연준 쪽에서의 어떤 뭐 채권을 다시 매입한다던가 그런 개입이 또 나올 수가 있는데, 뭐 어쨌든 그런 것들이 좀 나와야지 좀 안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 선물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넷플릭스가 저렇게 지금 오르고 있는데도 나스닥이 플러스로 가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그래서 오늘 밤에 또 미국 쪽에서 어떤 또 소식이 나올지, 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